찬송가 오백삼십구 장으로 주님께 나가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그 십자가 사랑을 믿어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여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불러주셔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죄인들인데 말할 수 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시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의 예배를 주님께서 기꺼이 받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동행해 주옵소서. 우리의 흩어지고 세속화된 우리의 마음, 딱딱하게 굳은 우리의 심령을 오늘도 깨시고 마음을 옥토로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하는 마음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성령 충만함을 구합니다. 말씀 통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기도의 능력이 너무나도 부족하여 합심해서 기도하며 기도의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오시옵소서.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오늘도 역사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 장 십육 절에서 마지막 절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냐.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말하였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어제 말씀을 드릴 때에 사도 바울에게 부담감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런 걸, 그것은 뭐냐면 자기의 형제 자매 골육 친척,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 믿기를 원하는 간절한 소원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소원과는 정반대로 이스라엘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기를 거부했습니다. 빛이 세상에 왔는데 빛이 어두움이 빛을 깨닫지 못하더라 한 말씀과 같죠. 예, 이래가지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니까 복음이 저와 여러분 오늘 이방인들인 저와 지구에서도 제일 끝에, 끄트머리에 동방의 조그만 나라에까지도 복음이 들어와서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십 년 삼십 년 전만 해도요, 중국 히스토리 그러면은 그 내가 그 저 옛날 그 저 텍스트 그런 것들을 좀 보면은요, 엄청나게 역사가 이렇게 두껍게 많이 나와 있어요. 미국 사람들 가운데. 일본 히스토리도 또 엄청나요. 중국 못지않아요. 근데 한국 하면 한두, 한두 페이지, 예, 중국의 속국이었다 뭐 이렇게 나오다가 끝나버렸어요. 근데 요즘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띄워주려고 하니까 케이팝도 나오고 할렐루야, 그리고 한국 케이 드라마도 나오고 그래서 세계가 일본보다도 중국보다도 한국 문화를 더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 왜 그러냐? 복음을 우리가 받아들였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가지고 나가면 복음이 이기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의 복음이 뭐냐? 믿는 자를 구원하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뭘 믿어요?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이 복음을 받아들일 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예수 믿는데 유대인들은 그게 너무 쉬워서 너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서 자기네들이 무시했던 이방인들, 지옥의 땔감이라고 생각했던 이방인들이 구원받게 된다는 게 너무 억울한 거예요. 네, 너무 억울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세를 받아들이지 너 예수는 안 받아들이겠다 이렇게 해서 이방인들 복음이 결국은 이방인에게로 흘러 들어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려면 들어야 돼요. 그런데 들으려면은 뭐가 있어야 되냐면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걸음이요. 할렐루야. 그래서 가장 이 세상에서 아름다운 사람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복음 가지고 나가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 옛날에 우리 플러싱에 교회가 있을 때 저 아틀란타에서 복음을 전하겠다고 한국 분인데 왔어요. 예, 그런데 이제 미국 사람들하고 함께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교회 정착을 해가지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겠다. 그래서 열심히 복음을 전해. 하루에 플러싱 바닥에 나가가지고 스물다섯 명을 예수를 영접시키는 거예요. 스물다섯 명을. 그래서 길을 했는데, 근데 우리 교회에게는 구체적인 도움은 없었죠. 또 왜? 다 외국인들이니까 예수를 영접하는. 아무튼 간에 그래가지고 열심히 했는데 이분이 그래요. 목사님, 전도하니까 젊어져요. 전도하니까 내 소원이 이루어져요. 예, 정말 그렇습니다. 전도할 때 내 소원도 이루어지고 전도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 뭐 이, 이분은 그래요. 이거 어, 그 젊었을 때 좀 저기 했었는가 봐요. 그래서 목사님, 마약보다도 사람 영혼 구원시키는 게요 짜릿합니다. <laughs> 그래. 예, 마약보다도 더 짜릿하대 사람 영혼 구원시키는 게. 옛날 젊었을 때 그런 것 좀 해봤나 봐. <laughs> 그래가지고 예, 그거 안 해본 사람은 그런 경험 뭐 얘기 못 하잖아요. 근데 그 정도로 예수 영접시키는 게 짜릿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예, 영혼을 구원시키는 일 때문에 아주 짜릿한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복음은 뭐냐? 믿는 자를 구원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고요. 그 다음에 복음은 뭐냐? 전파하는 자가 없이 듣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들을 때 두 종류의 사람이 나타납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 나타납니다. 근데 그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은 심판이 따라오게 됩니다. 믿지 아니하면 저들이 저 이미 심판을 받았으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안 믿기 때문에 심판 받은 게 아니고 심판 다 받은 사람들인데 예수 믿음으로 그 심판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예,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 다 망할 존재들인데 그 가운데 예수 믿으면 건짐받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그래서 진짜 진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 믿어서 수지받은 사람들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급하고 가장 귀한 일이 무엇인가 할 때 그것은 복음 전하는 일이고 예수 믿게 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중요한 일을 앞에 놓고요, 계획을 짜지 않습니까? 이것은 급한 일이긴 한데 중요하지 않은 일. 또 다른 거는 어, 급하기도 하고 중요한 일. 또 다른 것은 중요한 일이긴 한데 급하지 않은 일. 이런 네 종류가 있잖아요. 그걸 종이 네, 네 이렇게 종이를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십자가로 접어가지고 편 다음에 아주 중요하고 급한 일 이쪽에 쓰고, 그 다음에 중요하지만 덜 급한 일 여기다 쓰고, 그렇지만 중요하진 않지만 급한 일 이쪽에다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를 해서 우리 하는 일을 갖다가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복음 전하는 일은 중요하면서도 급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할 때에 듣는 영혼들도 살지만 복음 전해주는 우리들도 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저 어, 이름은 제가 조금 가물가물한데 김기동, 어, 김기동 씨. 이분이 고구마 전도법으로 한국에서 유명해졌잖아요. 이분이 차 사고가 났어요. 차 사고가 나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어, 손을 이렇게 흔들면서 달렸대. 그러면서 회개하고 거기서부터 전도지 나눠주는 거예요. 자기 손이 막 이렇게 흔들리면서 전도지 나눠줄 때 사람들이 비웃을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나눠주면 그 비웃는 거죠. 왜? 예수, 예수 믿으세요. 참 좋습니다. 이러고 이제 복음을 나눠주는데, 예, 그, 그거 저 복음 나눠주는 그 종이를 받으면서 꼬락서니 하고 그 참 좋은 게 손을 흔들면서 이러고 다니는 거냐? 아마 그랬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년을 그렇게 자기가 간절히 했더니 어느 순간 하나님이 자기 이렇게 차사고 난 후유증을 고쳐주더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신 것 같아. 예, 그래서 내가 지금 해야 될 거는 예수 전하는 거다. 그래가지고 이 그 차사고 후유증도 다 풀고, 기억나세요? 고구마 전도법 김기동 전도사. 예, 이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분이 지금은 목사님이 되셨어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걸 보면 우리 복음 전하는 거 잘하면 수지 맞습니다. 예, 내가 하나님의 일에 너 내가 집중하고 하면 하나님은 내 일을 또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거 쉽지가 않아요. 이거 믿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니, 내가 지금 내 일 하는 것도 힘들고 어려운데 내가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마귀가 금방 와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된다고 하는 그 마음을 쏙 도둑질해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진짜로 순종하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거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걸 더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나의 일은 주님께 맡기고 내가 하나님의 일 먼저 하고 영혼 구원하는 일에 내가 먼저 투자를 하고 열심을 내면 반드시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는 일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어떤 분은 심지어는 이렇게 얘기해요. 내게 어려움이 있는 거는 그거는 내가 하나님의 일에 집중을 안 하고 내일 막 너무 바쁘게 내일만 하니까 너 나 좀 바라보고 내 일에도 좀 충성해라 하는 하나님이 브레이크를 거시는 거래요. 브레이크를 거시는 거래요. 우리 하나님의 브레이크를 걸지 않으시도록 여러분들이 한번 열심을 내보세요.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 보세요. 기도할 때 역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 주변에 기도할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제도 보면은 어느 분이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좀 기도 좀 부탁합니다. 그래서 아들이 너무 힘든 저기 해가지고서 정서적으로 이상해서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아주 아들은 정신병원에 가 있고 아들이 그렇게 되는 모습을 보고 아버지도 스트로크를 맞아서 쓰러져 가지고 중풍이 와서 또 아버지도 똑같은 병원에 입원했대. 하나는 정신과에 하나는 심장 뭐 저기로 해가지고 아유 그냥 뭐 그리고 집에서 쫓겨나가지고 살 데가 없어서 있던 가게에 들어갔다가 자기 가게가 또 close, 장사가 너무 안 돼가지고 close 돼가지고 그 가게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조그만 그 룸메이트처럼 어느 집하고 같이 살도록 그렇게 돼가지고 같이 들어가 있는데 이 사람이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자 혼자 남은 거예요. 남자 둘이 쓰러져가지고. 이 얼마나 이 어려운 일입니까? 이렇게 지금 이 온 세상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기도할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일가 친척 형제 중에 사도 바울에게도 거룩한 부담이 있었는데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있으면 그 영혼도 올려드리고 이 시간에 한 십 분 정도 여섯 시 전까지 간절히 통성으로 합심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지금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켜주옵소서. 영육을 지켜주시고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하여 주시옵시기를 원하옵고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날까지 미국에서 잘 살았습니다. 주님이 지켜주시고 주님이 보호하여 주시고 어렵고 어려운 가운데도 사업장도 주셨고 직장도 주셔서 오늘날까지 올 수 있게 해 주셨나이다. 감사합니다. 남은 여생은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목적을 두고 주님의 일에 목적을 두고 주님 원하는 소원을 위하여 초점을 맞추고 아버지 하나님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대신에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간절히 기도하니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되 새벽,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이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시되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 중심으로 살게 하옵소서. 은혜 중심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말씀 중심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교회 중심으로 살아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에게 좋은 만남의 복을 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아버지 아버지 출가하지 않은 아버지 때가 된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 만남의 복을 주세요. 만남의 복을 주세요. 결혼의 문이 열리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교회로 하나님 교회 되게 해주세요. 이 교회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역사회를 위한 교회도 되게 하시고 아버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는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연세 드신 분들 계십니다. 아버지 도와주셔서 영육이 강건하게 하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영육이 아프지 않게 하여 주시고 건강하여 건강한 몸 가지고 맑은 정신 가지고 하나님 섬기며 사랑하며 말씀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우리 예배를 받아주옵소서. 이제 우리의 가정 각 가정마다의 소원을 아뢰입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간구하는 기도의 응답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에테케타 포로키타 라바카 소라바카라라라라라라라라 이라바카라바카라바라바바바바. 아버지여, 허물 많은 이 죄인이지만 머리털보다도 많은 죄가 있지만은 이 죄인을 아버지 부르셔서 사용하시기 위해서 불러주셨사오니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이 죄인의 소리가 미치는 곳마다 성령 임재가 있게 하시고 거룩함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거기 함께 계셔서 어둠의 영들을 싹 몰아내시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상의 권세를 싹 몰아내시며 지옥의 권세를 싹 몰아내시며 병마의 권세를 싹 몰아내 주시옵시고 성령 충만 주시고 천군 천사가 동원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영혼들이 기쁨을 얻으며 문제들이 해결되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주님께 기도하옵나이다. 에케타 라포코 타키에테케테야 오다라바카 소카파나마 키테레야 이토로바카사 카라보코라라라라. 방언기도 조금만 하겠습니다. 방언기도도 하세요. 에케라바카 소카라바키테케테레리아 소코라바바 아바바라타타라 이케테레베케토라바카 사마라바키테레야 이타라바카 도로바카 사카라바카 파파파파파. 주여 우리 영이 깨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위험한 잠에서 깨어나게 해주세요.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게 하여 주세요. 기도에 아버지 기도하다 잠에서 깨어나게 해주세요. 깨어서 기도하게 해주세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게 해주세요. 입을 여세요. 답답하더라도 입을 여셔야 돼. 답답하더라도 입을 여세요. 입을 열고 소, 호소하세요. 게테레베 게타 파파파파파파파 에레베레레레레레리아 카파파파파파 라바바바바바 에소카 파파파파파파 칼라바카사카라바카 도로베야 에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빠빠빠라키테레케테케 코코로보코사라바카사타라바. 주여 모든 병마를 내쫓아 주시옵소서. 원수 마귀의 권세를 다 물리쳐 주옵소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향한 아버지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소원과 뜻이 이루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사단의 궤계를 아버지 물리치시고 그 간사한 꾀가 이루지 못하게 하시고 오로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에, 나 자신에게, 내 영혼 속에, 내 육체에 아버지 하나님의 내 마음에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모든 병마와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과 우울함을 싹 다 몰아내 주옵소서. 싹 다 몰아내 주시옵소서. 싹 다 몰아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또 잠 잘 못 자게 만드는 악한 세력도 다 물리쳐 주셔서 아버지 눈 감고 누우면 단잠이 오게 하여 주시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마음이 상쾌하고 기쁨이 넘치고 성령이 충만해서 일어나게 하소서. 잠잘 때에도 주의 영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천사가 보호하게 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잠자리에도 일을 행할 때에도 생각할 때에도 하나님과 동행하도록 충만한 은혜 주시옵소서. 라카파파파 에라레리아 바라바카라바 소코라바야 아바라리리아 소코라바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복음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한마음재단이 복음 전하고 문턱이 낮아서 어느 누구나 찾아와도 아버지 누구나 다 정착하며 행복해하며 자기의 삶을 아버지 주님께 의탁하며 아버지 성령에 의탁하며 아버지 나갈 수 있는 아버지 재단이 되도록 건강한 교회, 기도가 쌓이는 교회, 전도의 문이 열리는 교회, 죄인이 의인되는 교회, 지옥 갈 영혼들이 천당 갈 영혼들로 바꾸어지는 교회, 날마다 영혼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 되도록 주여 교회로 교회 되게 하소서. 예배가 살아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아버지 예배 때마다 영광을 나타내시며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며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분명하게 증거되는 능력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